예, 안녕하십니까. 마을이장입니다. 이번 채널 업데이트가 처음일 거고요. 일단은 용TV라는 채널을 다른 이용 목적으로 다들 착각을 하셔서 일단 그거는 뭐 중소기업 컨텐츠를 올릴 거고, 요 마을이장은 시골을 배경으로 해서 뭐 시골 집밥, 뭐 가족에 관한 컨텐츠와 이런 그냥 혼자 사는, 가족과 혼자 사는 뭐 청년 아니죠, 장년이죠. 예. 노총각이죠, 노총각. 예, 이런 컨텐츠로 갈 거고요. 지금 봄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notary를 치고 있습니다. rotary, 이 대지에 notary를 치고 있고, 제가 제 컨셉이 시골 가족이랑 많이 겹칠 겁니다. 시골 가족과 겹치더라도 일단은 시골 가족은 어머니 아버님도 나오지만 저는 제가 밥 먹는 거를 찍을 거예요. 근데 조금 영상이 좋다, 좀 따뜻하게 나온다 그러면 저도 부모님하고 같이 저녁 식사나 점심 식사 이런 거를 해서 올리는 방안으로 할 겁니다. 이게 원래 그 컨셉을 패러디하는 것 같지만 이게 그 저희 매형이 그 시골가족 나오기 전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한 1년이 넘었는데 1년 전에 한번 이 가족들과 저희 부모님과 밥을 먹고 그런 일상을 찍어서 올리라고 했었는데 저는 좆소를 까는데 여념이 없었죠. 그때 제가 그때 당시에 좆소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 때문에 그 컨텐츠를 잡았는데 실패를 하고 우리 매형이 한번 해보라고 했던 지금 시골 가족이 하는 컨텐츠를 한번 저도 해보려고 합니다. 욕은 하지 말아 주시고요. 어차피 저희 부모님도 출연을 하실 것 같아요. 따뜻한 가족, 시골 가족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 인트로 영상이고요. 이게 채널 소개 영상입니다. 아무튼 사랑 많이 해주시고요. 지금 저 뒤에서 notary를 가는 트럭타는 John Deere tractor입니다. 옛날에 저게 우리 서산 지방에서 첫 번째로 큰 트럭타였는데 요즘은 많이 작아졌죠. 한번 그 영상을 보여드리고 같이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을이장이었습니다.
저게 John Deere tractor인데요. 뭔진 모르겠어요. 제가 이쪽 트랙터 쪽에는 관심이 없어서 모델명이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무지하게 커요, 트랙터가. 이게 저게 처음에 사왔을 때 충청남도 서산시에 첫 번째로 크다고 했어요. 위에 목장을 하시거든요. 목장을 하시는 주인집 양반이 여기다가 이제 그 옥수수를 심을 겁니다. 옥수수, 밀옥수수. 겁나게 큽니다. 감상해 보시죠. 진짜 이제 봄이네요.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야 되는데.